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커리어와 성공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직업별 풍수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릴게요. 성공적인 커리어를 꿈꾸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의 직업 운을 상승시키고 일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돈, 성공, 행운 같은 단어가 마음에 울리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집중하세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팁들을 적용하면 여러분의 직업 운이 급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대운과 재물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직입니다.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가장 중요한 것은 깔끔한 책상입니다. 책상 위가 깔끔해야 기가 원활하게 흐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책상은 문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문을 등지고 앉아야 한다면 작은 거울을 이용해 문을 볼 수 있도록 해보세요. 이는 불안감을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무실에서 색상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차분한 블루나 그린 계열의 색상을 사용해 보세요. 이는 안정감과 집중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또한 금속성 물건을 책상에 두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개의 금속 동전을 책상 북쪽에 놓아보세요. 추가적으로 책상 위치 외에도 책장의 배치와 정리를 신경 써야 합니다. 책장은 책상 가까이에 두어 필요할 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되 너무 많은 책이나 물건을 쌓아두지 않도록 합니다. 이는 기의 흐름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책장은 가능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책은 다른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무실 내부의 조명도 중요한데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광이 부족한 경우 밝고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해 보세요. 이는 눈의 피로를 줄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책상 위에 작은 식물을 두어 자연의 기운을 가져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예술가입니다. 예술가들에게는 창의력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작업 공간에 자연 요소를 많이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나 식물을 작업 공간에 두면 창의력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벽에 그림이나 사진을 걸어두어 시각적 자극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작업 공간의 색상은 주황색이나 노란색 같은 밝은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활력을 불어넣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게 해줍니다. 또한 촛불이나 작은 조명을 사용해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해 보세요. 이는 예술적인 감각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추가로 작업 도구와 재료의 정리도 중요합니다. 도구나 재료가 어지럽게 널려 있으면 기의 흐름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도구와 재료를 종류별로 정리하고 사용 후에는 항상 제자리에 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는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창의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작업실의 배치는 창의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작업 공간을 창가 근처에 두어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고 창밖의 풍경이 보이는 곳에 작업대를 배치해 보세요. 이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창의적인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판매직입니다. 판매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만큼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강이나 주황 같은 따뜻한 색상을 사용해 보세요. 이는 고객에게 친근함을 전달하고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작은 분수나 어항을 가게나 사무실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재물운을 상승시키고 사업이 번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물을 사용할 수 없다면 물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사진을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추가로 가게의 입구와 배치도 신경 써야 합니다. 입구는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여 기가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하고 입구 근처에는 밝은 조명을 설치하여 고객이 들어오고 싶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게 내부의 통로는 넓고 개방적으로 유지하여 고객이 편안하게 쇼핑할 수 있도록 합니다. 판매 공간에는 기를 원활하게 흐르게 하기 위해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이 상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배치하고 주요 상품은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어 고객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번째는 교육자입니다. 교육자에게는 안정감과 집중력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책상은 안정적인 위치에 두고 책상 위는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책상 주변에 식물을 두어 자연의 기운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교육자의 공간에서는 밝은 조명과 함께 파란색 계열의 색상을 사용해 보세요. 이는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학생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책상 위에 작은 돌이나 크리스탈을 두어 에너지를 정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추가 팁으로 교실이나 강의실의 배치를 신경 써야 합니다. 학생들이 교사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책상과 의자의 배치를 조정하고 교실 내의 장식은 너무 화려하지 않게 하여 학생들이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세요. 또한 교실의 색상은 차분한 색상을 사용하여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교실의 배치에서 중요한 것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도록 통로를 넓게 유지하고 교사의 책상은 학생들을 모두 볼 수 있는 위치에 배치합니다. 이는 교사와 학생 간의 원활한 소통을 돕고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의료직입니다. 의료직 종사자들은 특히 청결과 안정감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병원이나 진료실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밝은 조명을 사용해 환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푸른색 계열의 색상을 사용해 안정감과 신뢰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분수나 어항을 진료실에 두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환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진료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연을 상징하는 그림이나 사진을 벽에 걸어두면 환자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진료실의 배치와 정리도 중요합니다. 진료실은 환자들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배치하고 진료도구와 약품은 항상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또한 환자 대기실에는 편안한 의자와 차분한 음악을 제공하여 환자들이 긴장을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진료실 내의 조명은 환자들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밝고 따뜻한 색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공기 정화 식물을 배치하여 공기의 질을 높이고 환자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입니다. 크리에이터는 창의성과 집중력이 중요한 직업입니다. 따라서 작업 공간은 최대한 개인의 개성과 창의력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들로 꾸며져야 합니다. 벽에는 영감을 주는 포스터나 작품을 걸어두고 작업 도구는 항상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정리해두세요. 작업 공간의 색상은 창의성을 자극하는 색상, 예를 들어 주황색, 노란색 또는 초록색을 사용해보세요. 이러한 색상은 활력을 불어넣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도와줍니다. 또한 충분한 자연광이 들어오도록 창문을 활용하거나 밝고 부드러운 조명을 사용해보세요. 추가로 작업 공간에 식물을 두어 자연의 기운을 가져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작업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작업 도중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을 마련하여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크리에이터의 작업 공간은 자유롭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정리정돈을 습관화하고 작업에 필요한 모든 도구를 가까이에 두어 생산성을 높이세요. 또한 영감을 주는 음악을 틀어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직업별 풍수 인테리어 팁을 통해 여러분의 직업 운을 상승시키고 더욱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으시길 바랍니다. 풍수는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작업 공간을 점검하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